저는 최근에 아파트 관리소장들 모임에서 한 소장님을 만났습니다. 경력 일 년차, 부담도 많고 책임감도 강한 분이었어요. 그분이 술잔을 천천히 내려놓더니 제게 조용히 이런 말을 하더군요. 진짜 이 일 더 못하겠습니다. 제가 못나서가 아니라 제가 할 수 없는 일을 자꾸 하라고 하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뭔가 심장이 턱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저 말 정말 많은 소장님들이 속으로만 계속 삼키고 있는 말이니까요. 그분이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입주자 대표의 임기가 끝나기 직전인데 무려 아홉 개 공사를 한꺼번에 진행하자고 요구합니다. 예산은 없어요. 근거도 부족해요. 그런데도 우리 임기 안에 해라. 빨리 해라. 이렇게 압박이 들어오는 겁니다. 게다가 특정 업체랑 계약하라고 압박. 수의계약하자고 하면 왜 수의계약이냐며 소장 의심. 입찰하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며 또 불만. 어떤 젊은 동대표는 금요일 퇴근 십 분 전에 찾아와서 이럽니다. 소장님, 이거 다음 회의 안건으로 올려주세요. 검토해서 보고서 만들어주세요. 아, 오늘 바로 좀 부탁드립니다. 소장님은 하루 종일 현장 뛰고 민원 처리하고 서류 만들고 업체 관리하고 겨우 퇴근하려던 순간인데 이런 요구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도 참고 웃고 인사하고 처리합니다. 왜냐고요? 거절하면 찍힌다, 찍히면 해임당한다. 현장이 이런 구조니까요. 여러분, 이게 한 소장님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전국 조사에서도 나왔습니다. 최근 실태 조사에 따르면 관리소장 칠십이 퍼센트가 입대인이나 입주민에게 부당 간섭을 당했다고 답했습니다. 근데 더 충격인 건 그중 육십 퍼센트가 신고도 못하고 참고 넘겼다는 겁니다. 왜? 여러분도 잘 아시죠? 말했다가 더 괴롭힘 당할까봐, 해임되면 가족들 생계가 흔들릴까봐, 그래도 내가 버텨야 단지가 돌아가니까. 이런 두려움과 책임감이 관리소장이라는 직업을 너무 고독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사실 많은 입주민들은 관리소장이 단지 대표 아니냐? 다 소장이 결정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법적으로 관리소장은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집행자입니다. 결정은 입주자 대표회의가 합니다. 공사 결정, 예산 승인, 인력 채용, 업체 선정 모두 입대위가 결정합니다. 그러면 소장은 뭘 하느냐? 입대위가 결정한 일을 법과 규정에 맞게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결정은 입대위가 하는데 사고 나면 욕은 소장이 먹습니다. 공사가 늦어지면 소장 탓. 경비원이 모자라면 소장 탓. 누수 나면 소장 탓. 민원 들어오면 또 소장 탓. 이 구조에서 어떻게 멘탈이 안 무너지겠습니까? 그리고 요즘 가장 뜨거운 문제의 경비 인력 축소입니다. 관리비 절감한다며 경비원을 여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여놓고 왜 경비원이 하는 게 없냐, 왜 순찰 안 하냐, 왜 분리수거 안 깔끔하냐. 민원은 더 늘어나죠. 근데 법적으로 경비원은 감시, 단속적 근로자, 즉 감시 업무 중심입니다. 자비를 너무 많이 시키면 애초에 이 근무체계가 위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장은 법을 지키자니 입대위가 싫어하고 입대의 말을 듣자니 법이 걸리고 민원은 끊임없이 들어오고 이 사이에서 매일 갈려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정말 이런 생각 듭니다. 도대체 관리소장은 뭘 어떻게 해야 하죠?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했을까? 이게 과연 사람이 할 수 있는 구조인가? 이건 단순한 하소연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아파트 구조가 안고 있는 근본적 문제입니다.
입대의와 관리소장 사이의 권한 불균형, 경비, 미화 인력의 열악한 근무 구조, 법과 현실이 충돌하는 업무 환경, 결정권 없는 사람에게 집중되는 책임과 비난. 이 모든 게 합쳐져 오늘도 수많은 소장님들이 정말 못하겠습니다라고 말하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갈등이 왜 반복되는지, 법적으로 소장이 어떤 위치인지, 전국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사고 사례는 무엇인지, 그리고 소장님들이 지쳐 쓰러지지 않기 위해 어떤 기준을 세워야 하는지 이 모든 걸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또 하나의 안전벨트가 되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전국 어디를 가도 관리소장을 힘들게 하는 첫 번째 원인은 똑같습니다. 바로 입주자 대표회의의 과도한 개입, 그리고 결정은 내가 하고 책임은 너가 져라라는 그 이상한 구조입니다. 실제로 주택관리사 대상 전국 조사에서 칠십이 퍼센트가 입대의로부터 부당한 지시 갑질을 경험했다고 했습니다. 그중 열 명 중 여섯 명은 신고도 못했습니다. 왜 신고를 못하냐고요? 말하면 더 찍힌다. 해임을 당할 수 있다. 누가 내 편이 돼줄지 모르겠다. 관리소장이라는 직업은 이런 고용 리스크를 항상 안고 있습니다. 어떤 단지에서는 입대 임기 끝나기 전에 단지 리뉴얼 아홉 개 공사를 동시에 진행하자고 요구했습니다. 예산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시간도 부족합니다. 입찰 절차를 밟으려면 최소 몇 주가 걸립니다. 그런데 입대인은 이렇게 말하죠. 소장님, 그냥 하면 되죠. 왜 자꾸 안 된다고만 하세요? 저희 임기 안에 끝내야 합니다. 속도 좀 내주세요. 하지만 법적으로 공사 하나하나의 절차가 있고 금액 기준에 따라 수의계약인지 입찰인지 구분해야 하고 결정 과정도 명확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입대인은 왜 빨리 안 되냐고 소장을 압박합니다. 이것도 있습니다. 소장님, 우리 지인이 한 업체인데 여기 좀 써주세요. 이 업체는 이미 우리랑 친해서 잘합니다. 이런 식의 요구들 관리소장은 난감합니다. 공개 경쟁 입찰을 해야 하는 공사인데 특정 업체를 밀어주면 법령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장이 정중하게 거절하면 그 다음부터는 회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말을 돌려서 공격하죠. 소장님, 요즘 일처리가 너무 느린 것 같네요. 왜 예산을 자꾸 더 달라고 하세요? 입대의를 무시하는 겁니까? 이렇게 압박을 하다 보니 소장은 법과 입대의 사이에서 이중 압박을 받습니다. 한국 아파트 문화는 참 독특합니다. 입대의가 소장을 부하 직원처럼 대합니다. 소장은 전문성이 있고 행정, 시설 전문가지만 입대인은 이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누가 이 단지의 주인인지 이상한 권력 구조가 형성됩니다. 입대인은 대표라는 칭호 때문에 모든 걸 명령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리고 소장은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말대꾸한다는 프레임을 씌우면 그 자리에서 바로 불편한 표정이 나옵니다. 관리소장이 하루에 받는 전화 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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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없는 민원. 그런데 요즘 민원은 단순한 건의가 아니라 감정 섞인 말이 너무 많습니다. 왜 이걸 빨리 해결 못하냐? 내가 몇 번을 요청했는데 왜 안 오냐? 아래층은 해주고 우리 층은 왜 안 해주냐? 가끔은 이런 말도 들립니다. 당신이 소장이면 소장답게 하세요. 월급 받는 만큼 움직이세요. 관리소장뿐 아니라 사무직, 경비, 미화 직원들까지 입주민들의 돌발적 언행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민원이 입대의 권력과 결합하면 소장을 압박하는 수단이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입주민 민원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소장이 일 못한다는 프레임이 형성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법적 진실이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는 이렇게 말합니다. 관리소장은 입주자 대표회의의 업무집행 기관일 뿐 권리 의무의 주체가 아니다. 그리고 공동주택관리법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소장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로 업무를 수행하되 단지의 결정권자가 아니다. 입대의의 결정을 집행하는 자리다. 즉 결정은 입대의가 한다. 집행은 소장이 한다. 문제 터지면 소장이 욕먹는다. 이 불균형 구조가 이 직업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요즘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벌어지는 충돌 중 하나가 경비원 업무 범위 관련 논쟁입니다. 경비원은 법적으로 감시 단속적 근로자입니다. 이십사 시간 맞교대가 가능한 것도 주요 업무는 감시이며 피로도가 낮다는 전제 때문에 근로시간 규제를 일부 예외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현장은 이 전제와 완전히 다릅니다. 경비원에게 주차 단속, 택배 분류, 청소, 분리수거, 세대 호출 응대, 택배 전달, 쓰레기 처리, 자빌, 온갖 일을 시키는 단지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감시 단속 승인 자체가 위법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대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비원들 하는 게 뭐가 있냐, 왜 이렇게 느리냐, 왜 분리수거가 이 모양이냐. 그러다 보니 누가 욕을 먹느냐? 관리소장입니다. 경비인력 충원? 입대의가 반대합니다. 업무 분장 조정? 입대의가 싫어합니다. 결과적으로 소장은 법과 현실, 민원 사이에서 회전문처럼 끼어버립니다. 많은 입대의가 소장을 가장 의심하는 대목 바로 수의계약입니다. 왜 입찰 안 하냐? 왜 급하게 진행하냐? 왜 아는 업체 쓰려고 하냐? 그런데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공사는 법적으로 수의계약 가능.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하 소액 구매는 입찰 불필요. 긴급 보수는 금액과 무관하게 수의계약 가능. 입찰을 하면 현장 설명회, 평가, 개찰 등 절차 때문에 최소 삼 주에서 일 개월이 소요됩니다. 예를 들어 주차장 차단기가 고장나서 차량 통제가 안된다. 변전실 차단기가 절연 불량을 일으킨다. 이런 긴급 상황에서 입찰 기다리다가는 단지가 마비됩니다. 그래서 법에서도 수의계약을 합법적으로 허용하는 겁니다. 문제는 입대의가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소장은 입찰하자니 늦어서 욕먹고 수의계약하자니 의심받고 이런 이중고를 겪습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사례 일. 안전점검 미루다 감전사고. A단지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정기 정밀점검을 삼 년 동안 미뤘습니다. 소장은 누전 위험을 여러 번 보고했지만 입대의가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름 장마철 분전반에서 아크가 튀며 입주민 한 명이 감전됐습니다. 정비 기록을 보니 해당 차단기는 이미 수명 초과 상태. 소장은 미리 교체하자고 보고했지만 결정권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례 이. 경비 축소하다 큰 사고. B단지는 관리비 절감한다고 경비원 다섯 명을 세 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런데 업무는 그대로, 오히려 더 많아졌습니다. 결국 어느 날 야간 순찰을 돌던 경비원이 피로 누적으로 계단에서 추락해 골절. 입대인은 뭐라 했냐면 자택에서 쉬다가 다쳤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왜 책임져요? 노동청 조사 결과 무리한 인력 축소가 사실상 원인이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사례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사례 삼. 최저가 공사 강행. C단지는 외벽 도색 공사를 최저가 업체로 진행했습니다. 소장은 반대했습니다. 시공 품질이 떨어집니다. 하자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입대인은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첫 장마의 외벽 누수, 세대 내 곰팡이, 철근 부식. 결국 두 배 비용을 들여 다시 공사를 했습니다. 이때도 소장은 뭐라 욕먹었냐면 왜 미리 막지 못했냐, 소장이 일을 제대로 못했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유를 아실 겁니다. 관리소장은 결정권자도 아니고 정권을 가진 관리자도 아닙니다. 소장은 집행자입니다. 법과 규정 안에서 행정을 처리하고 현장의 운영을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문제는 입대의와 입주민들이 소장을 결정권자라고 착각하고 모든 책임을 소장에게 떠넘긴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책임을 지라고 하면서 결정권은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사이에서 수많은 소장님들이 정신적으로 소진되고 결국 못하겠다는 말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소장은 어떻게 버텨야 하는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현실적 조언을 드립니다. 일. 내 역할은 집행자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할 것. 내가 결정할 수 없는 일을 내 책임이라고 착각하면 멘탈이 무너집니다. 이. 입대 회의에서 필요, 근거, 위험을 문서로 남길 것. 왜 필요한지, 안 하면 어떤 위험이 있는지, 법적 기준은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설명하고 회의록에 남기면 그 다음 책임은 입대의 것입니다. 삼. 경비 미화 인력의 업무 범위를 명확히 문서화. 감시 단속적 근로자 제도 이해시키고 업무 범위를 시각화해 전달해야 합니다. 사. 수의계약의 법적 근거를 회의에서 설명. 공사 지연 시 발생 위험까지 같이 제시하면 의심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오. 감정으로 대응하지 말 것. 감정으로 대응하면 소장이 항상 불리합니다. 문서화가 답입니다. 육. 나 혼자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것. 전국 조사에서 칠십이 퍼센트가 부당 간섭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닙니다. 관리소장은 단지의 배를 움직이는 조타수입니다. 배의 방향은 입대의가 정한다 하더라도 그 배가 안전하게 항해하도록 돕는 건 소장입니다. 하지만 조타수가 감정적 압박을 받고 결정권도 없이 책임만 뒤집어쓰고 인력도 없이 민원만 감당해야 한다면 그 배는 결국 언젠가 사고를 냅니다. 그 사고의 피해는 소장 개인이 아니라 입주민 전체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니 이제는 관리소장이 못하겠다고 말하기 전에 이 구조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이제 한 가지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실 겁니다. 관리소장은 해결사가 아니다. 관리소장은 결정권자가 아니다. 관리소장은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다. 그런데 오늘 대한민국 아파트 구조는 이 단순한 원칙을 완전히 잊고 있습니다. 입대인은 결정은 우리가 한다고 말하면서 막상 사고가 나면 왜 소장이 미리 막지 않았냐고 책임을 떠넘깁니다. 입주민은 본인이 요구한 민원이 해결되지 않으면 소장 뭐하냐며 욕을 씁니다. 경비 인력은 줄여놓고 왜 경비원이 할 일이 없냐며 항의를 합니다. 공사 예산은 깎아놓고 왜 빨리 안 끝나냐며 소장을 몰아붙입니다. 여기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책임은 누구도 지려 하지 않지만 모든 화살은 관리소장에게 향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소장은 아침에 일어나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고 하루 종일 단지 곳곳을 뛰어다니고 밤 늦게까지 민원 보고서를 정리하고 가끔은 경비원 대신 순찰을 돕기도 하는 그냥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감정이 있고 지치고 힘들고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무력해지고 그래도 단지 운영을 위해 버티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그 사람이라는 사실이 너무 쉽게 잊힙니다. 입주민이 화가 나면 소장에게 화풀이, 입대의가 일에 불만이면 소장에게 책임 전가, 업체와 문제가 생기면 소장에게 뒤집어 씌우기. 이런 사이에서 관리소장은 매일 조금씩 닳아 없어집니다.
그래서 소장님들이 모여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진짜 못하겠다. 아무리 해도 달라지는 게 없다. 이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우린 계속 갈려나갈 뿐이다. 결론적으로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권한과 책임의 선을 명확히 긋는 것. 소장은 집행자입니다. 입대인은 결정자입니다. 이 구조를 명확하게 그어서 어디까지가 소장의 일이고 어디부터가 입대인의 책임인지 문서와 회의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소장이 다 알아서 해라. 이 말은 법적으로도 현실적으로도 틀린 말입니다. 결정하지 않고 책임만 넘기는 입대인은 이미 그 역할을 방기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문서화와 기록화. 이제는 감정으로 이야기할 때가 아닙니다. 공사 필요성, 안전점검 필요성, 예산 부족, 인력 부족, 법령 기준, 위험 요소. 이 모든 걸 말로만 하지 말고 문서로 남기고 회의록에 기록하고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이 기록들이 소장을 보호하는 유일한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전국 조사에서 관리소장 칠십이 퍼센트가 부당 간섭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닙니다. 어떤 단지는 더 심각합니다. 어떤 단지는 폭행 사건까지 벌어졌습니다. 어떤 단지는 소장이 극단적 선택까지 고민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압박, 그 억울함, 그 답답함. 다른 소장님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못나서 그런가? 내가 일처리를 잘 못해서 그런가? 이런 자책은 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여러분 개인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입대인 여러분, 입주민 여러분. 관리소장을 을로 취급하지 않아야 합니다. 소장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생활을 유지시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안 보이는 곳에서 수십 가지 위험을 먼저 발견하고 막는 사람입니다. 수많은 민원을 듣고 엉망이 된 서류를 정리하고 밤새 공사보고서를 만들고 경비원과 미화원, 업체 사이에서 조율하고 화해시키고 관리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결과는 여러분이 누리는 조용한 일상입니다. 이 평온한 일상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에게 부당한 요구를 하고 억지 지시를 하고 틀린 결정을 강요하고 욕설을 한다면 여러분 단지가 손해를 보는 겁니다. 관리소장이 떠나면 그 단지는 반드시 흔들립니다. 좋은 소장은 단지의 자산입니다. 여러분 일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있기에 아파트는 안전을 유지하고 사람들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은 보이지 않을 뿐 엄청나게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꼭 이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치지 마십시오. 하지만 참지도 마십시오. 법이 정한 여러분의 권한과 범위를 지키고 입대인와 입주민에게 명확하게 설명하고 문서로 기록하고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여러분의 기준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구조는 내가 혼자 싸우는 게 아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단지에서는 관리소장과 입대인가 어떤 관계인가요? 갈등이 있나요? 협력하고 있나요? 아니면 오늘 영상에서 말한 문제가 그대로 반복되고 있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소장님들에게는 엄청난 위로가 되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설워크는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모든 관리소장님들, 경비 미화 노동자분들, 그리고 아파트 공동체가 조금이라도 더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존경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아파트는 돌아갑니다.